야, 이 참치로 김치찌개를 끓이면 무슨 맛이 날까?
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.
여기서 보니까 소고기 같아요.
<laughs> 아, 두준 씨가 잡은. 야,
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역대급 참치 김치찌개다, 그죠?
훨씬 진짜.
이건 찌개 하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, 찌개. 어, 그래서 다진 마늘, 그다음에 생강 이렇게 들어갔고, 크, 김치 그냥. 김치찌개는 다 때려 넣고 끓이면 제일 맛있어. 아, 맛있겠다. 아, 이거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아, 행복 찾았어.
야, 향 너무 좋아. 응.
고기 같아.
어.
어?
어.
뭐야, 참치야.
참치야. <laughs> 깜짝 놀랄 겁니다. <laughs>
너무 맛있어.
우리, 근데 우리 그 캔 참치 맛 아니죠?
김치랑 참치만 넣은 거야? 너무 맛있다.
밥하고 먹으면
오우.
괜찮아?
와, 참치 김치찌개 미, 미치겠다 이거.
참치가 딱 올라온 순간, 어, 아, 아니, 그게 아니고, 아, 됐다.
김치찌개.
난 안 해도 되겠다, 오늘. 와, 걸렸다! 걸렸다!
왜, 왜, 왜?
와! 참치야! 야, 윤두준!
진짜 참치 없었으면 어떡한 거야.
그러니까. 야, 생참치를 어떻게 이렇게.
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응. 우와, 어떻게 참치 김치찌개가 되지?